용수마을 방사탑 이 호, 제주시 한경면 용수리 사이칠사 다시 일 번 지선 공유수면. 이 답, 방사탑은 마을의 허술한 방향으로 사악한 기운이 침범하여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거나 마을이 재앙을 당하는 것을 막기 위하여 둥글게 쌓아 올린 돌탑이다. 그 이름은 마을마다 여러 가지로 부르는데 답, 답단이, 답대, 거욱, 거악, 거욱대 등으로도 부르는데 근래에는 한자어로 방사탑이라 하기도 한다. 대개 탑 위에는 까마귀와 같은 새나 웅중석, 도라부, 도라르방 모양의 옹자가 저기 이제 노인옹자, 그죠? 예. 모양의 자연석, 사람 얼굴 모양은 조각돌, 새 모양으로 만든 돌 등을 올려놓았다. 용수마을의 포구에는 남쪽과 북쪽에 각 일 기씩 이 기의 답이 세워져 있다. 이 마을에는 예로부터 주민들이 고기를 잡으러 바다에 나갔다가 사고를 당하거나 신원을 알 수 없는 시신이 많이 들어오자 이 답을 세웠다고 한다. 용수마을 방사탑 이 호는 남쪽에 있는 답으로 용수포구의 왼쪽에 세워져 있다. 화성물 가까이에 있는 답이라고 해서 화성물답 또는 화성물답이라고도 불렀다. 답 모양은 원뿔 모양이고 탑 위에는 새의 부리와 비슷한 길쭉한 모양의 돌을 서쪽을 향하여 세워놓았다. 보이죠? 길쭉하게. 요즘은 아주 저 전기 오토바이가 대세입니다. 매연도 안 붙고 다니고 그러니까 너무 좋죠. 요즘은 저 카페들이 참 이쁜 카페들이 많죠, 해안에. 앞에 이제 보라색 리본이 있는데, 여기는 그 천주교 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서품을 받은 김대건 신부님이 이 제주에 이 들어오다가 표착을 하고 표류를 하다가 여기에 이제 저쪽에 보면 제주 표착 기념관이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 이 앞에는 용수포구고요.
이제 십오 분, 십오 분 차를 타려면 어, 시간이 다소 좀 여유가 있네요. 저 앞에 이제 절부암이 있고, 예, 한 번이라도 저 이렇게 조용하게 촬영이 끝나는 적이 없습니다. 항상 <laughs> 저기가 김대건 신부님 제주 폐차 기념관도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성당이 있죠. 저도 이제 이렇게, 예, 용수포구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저 앞에 스태프 찍는 곳이 있고요. 네, 제주올레 십이 코스 무릉 외갓집에서 출발을 해서 어, 우유곡절을 겪으면서 이제 종점에 도착을 했고, 이제 십삼 코스 이제 출발지죠, 여기가. 네, 도착을 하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